예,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로마서 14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부분에서는 서로의 차이를 용납하라라는 바울의 권면이 나타나고, 두 번째 부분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서로 화평하라는 권면이 담겨 있습니다. 자, 유대인 성도와 이방인 성도는 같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그들의 삶의 방식이 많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는 문제나 날이나 절기를 지키는 데 있어서 차이가 있었어요. 문제는 이 차이점을 그대로 인정하기보다는 서로가 옳다고 주장하고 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모두가 주를 위한 것이라면 서로 용납하고 인정해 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 성도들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편하게 먹지 못하는 사실을 두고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에 대해서 정죄하거나 강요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고기를 먹는 일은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고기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교회가 한 몸을 이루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즉 믿음이 장성한 자는요, 자기 좋은 대로만 살지 말고 믿음이 약한 형제가 싫어하는 일이 있다면 그를 위해서 그가 상처받지 않도록 하기 위해 힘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나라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살고 믿음을 쫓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바로 사는 것이고 믿음을 쫓아 사는 것일까요? 우리 화면 보시면서 첫 번째 따라해 보실까요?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을 삽시다. 우리 로마서 14장 17절을 같이 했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자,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람이 사는 세상은 먹기 위해 살죠. 먹기 위해 돈을 법니다. 보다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인류는 이 지구 위에 문명을 이루어왔습니다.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 지금도 부지런히 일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나라가 아닙니다.
자, 여기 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일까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의 주권이 행사되는 곳으로서 믿음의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흔히들 나는 좋은 교회에 다닌다고 말합니다. 사실 좋은 교회에 우선 기쁨이 있죠. 신앙생활이 날마다 감격스럽습니다. 좋은 교회 다니면 믿음이 자꾸 성장하고 성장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좋은 교회가 어떤 교회냐라는 것이죠. 대형 교회만 좋은 교회고 작은 교회는 나쁜 교회냐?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예수를 생명의 구주로 고백하고 믿는 무리들의 신앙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 무리들에게 바른 말씀이 선포되는 교회가 좋은 교회죠. 그리고 성령의 역사와 열매가 나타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먹고 마시는 일로 시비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야 할 줄 믿습니다. 이런 회중이 모인 곳에는 문제가 안 생기죠. 권위 있는 기독교 잡지사에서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교회에서 제일 불편하고 무서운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질문을 했는데 재미있는 대답이 나왔습니다. 1위가 뭔지 아십니까? 40일 금식 기도한 사람이고, 2위가 철야기도 밥 먹듯이 하는 사람, 그리고 3위는 신학 공부한 장로님이라고 그렇게 대답이 나왔다고 해요. 사실 금식기도, 철야, 신학은 개인적인 영적 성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도구가 되는 중요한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도 왜 문제가 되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문제를 자기의 신앙 성장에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정죄하는 데 사용한다는 게 문제죠. 40일 금식 기도하고 내려와서 하는 말이, 우리 목사님은 은혜가 없어. 우리 장로님들 더 기도해야 돼. 우리 남전도회가 어떻고 우리 여전도회가 어떻고, 그냥 눈이 세목걸이 돼가지고 누구를 칠 것인가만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 없기 때문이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그런 문제로 다투는 곳이 아닙니다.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고 사람들 앞에서는 화평이 있고 자기 자신의 마음에는 신령한 기쁨인 희락이 있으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부자냐 가난하냐, 병들었느냐 건강하느냐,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의와 평강과 희락을 소유하고 있느냐, 이게 문제인 것이죠.
남과 원수 맺고 비난받아가면서 잘 살고 출세하기보다는 다소 어려운 환경에서도 서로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는 것이 이게 훨씬 좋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영적인 곳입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이 다스려 주시고 감동해 주시고 그 은혜 속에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자, 그렇다면 의와 평강과 희락은 무엇일까요? 자, 첫 번째 의는 무엇입니까? 이 의는 우리가 잘나고 많이 배워서 얻어지는 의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 빌립보서 3장 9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이 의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의롭다라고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자, 선과 의는 달라요. 자, 가령 당신 1시간 일하면 10,000원 주겠어. 10,000원을 주었으면 그건 의입니다. 약속을 했고 주었으니 의인 것이죠. 옳은 것이죠. 그러나 주지 않으면 이거는 뭐가 되는 거예요? 불의가 되는 거죠. 5,000원을 주어도 불의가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저런 약속도 없이 그 사람에게 10만 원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이라고 하는 거예요. 은혜로 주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의 의나 선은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의 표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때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허물과 죄로 영원히 죽어 마땅한 죄인들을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하여 의롭다 하셨으니 이 의롭다 함을 받은 성도들은 의롭게 살아야 하고 정직하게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나라는 온갖 불의와 거짓이 난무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천국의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는 세상적인 즐거움을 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생활은 때때로 고난과 시련과 역경이 따라오지만 이 고난은 장차 나타날 하늘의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인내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둘째, 평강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서 누리는 평안을 말합니다. 자, 예수 믿는데도 뭔가 불안하다라고 한다면 아직도 내 신앙이 덜 성장했다는 증거예요. 우리가 확실히 예수를 믿으면요, 어떤 환경이나 조건에서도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우리 요한복음 14장 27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에게 이 평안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평안을 가진 자는요, 이웃과도 화목을 이룰 수가 있어요. 세상은 평화가 깨어질 때 싸움과 분쟁과 전쟁이 일어나죠. 주님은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 평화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십시오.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한 평안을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는 평강이 넘치는 나라예요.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의 평화가 넘칠 때는 언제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양심의 가책이 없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가 바로 서 있을 때라는 거예요. 무엇인가 거리낌이 없고 남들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을 하고 정직하지 못할 때는 마음의 평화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 잃어버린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든 사람이든 관계를 회복해야 되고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에 진정한 평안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영국의 여왕이 있는 이 런던의 버킹엄 궁전에 가보면 여왕이 궁전에 있을 때랑 없을 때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왕이 궁전에 있을 때는 깃발을 올려놓는다고 해요. 깃발을. 자, 그래서 궁전에 깃발이 휘날리고 있으면 누가 있어요? 여왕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깃발이 없다. 그러면 여왕이 출타 중이다, 있지 않다라는 것을 그 깃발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만왕의 왕이시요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계신다면 언제나 우리의 삶에 평화의 깃발을 휘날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성 어거스틴이 고백한 대로 우리의 심령 속에 평화의 왕 되신 주님을 모시지 않으면 절대로 평안하고 즐거운 생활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들의 삶이 고달프고 외로워도 주님을 모시고 사는 자에게 항상 평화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 있으랴라는 이 찬송가 가사처럼 주 안에 영생이요 주 밖에 멸망이요 주 안에 평화요 주 밖에 근심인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모시고 의롭게 살 때 평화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셋째로 희락은 무엇일까요? 이 희락이라는 것은요, 신령한 기쁨을 말합니다. 이 희락은 의와 평강의 결과라서 오게 되는 구원받은 성도가 경험하게 되는 신령한 기쁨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기독교적인 기쁨은 절대로 이기적인 것이 아닙니다.
기독교적인 즐거움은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남까지도 행복하게 만드는 거예요. 남을 근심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은 절대로 기독교적인 행복이 아닙니다. 남에게 기쁨을 주고 평안을 줄 때에 참 기쁨과 평안이 나에게도 찾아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항상 기뻐하라라고 말씀하는데 이 말씀은 항상 너와 너의 이웃에게 기쁨을 주라라는 뜻입니다. 받는 사랑보다 주는 사랑일 때 그 사랑이 더 고차원의 사랑인 것처럼 나의 기쁨보다 남의 기쁨을 목적으로 삼을 때에 우리의 기쁨은 한 차원 더 높은 기쁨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기쁨이 있습니다. 에녹은 300년 동안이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으로 교제했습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해 이 땅에 온 세례 요한은 기쁨으로 광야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기쁨을 가지고 서로 나누어주고 통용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기쁨은 환경이 가져다주는 외적인 기쁨이 있죠. 그래서 건강하면 기쁘고 병들면 슬픕니다. 환경은 수시로 바뀌어지고 변함으로써 이런 외적인 기쁨도 잠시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기쁨이에요. 그러나 주 안에서 누리는 기쁨은 고난 중에도 인생의 흐린 날에도 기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와 평강과 희락은요, 관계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입니다. 환경이 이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기뻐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기쁨을 간직한 채 원형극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었고 장작더미 위에서 불로 제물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기쁨을 간직한 채 거꾸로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야고보는 목이 잘리면서도 이 기쁨을 찬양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나라가 아니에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평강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십니까? 올 한 해 늘 성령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우리 화면 보시면서 따라해 보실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삶을 삽시다.
우리 로마서 14장 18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자, 우리 신년도 우리 교회 표가 뭔지 아십니까? 자, 원래는 신년도 표 현수막을 지금 달아놔야 되는데 와 있어요. 와 있는데 내일부터 우리 영상 음향 공사가 있어서 여기 미리 달아놓으면 때가 탈 것 같아가지고 공사 끝난 다음에 달아놓으려고 미리 달아놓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주보 이렇게 맨 겉면에 보시면 신년도 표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 뭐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여러분 올해 우리 교회 표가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예, 오늘 그리고 이 표 주제 성구는 방금 읽은 로마서 14장 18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로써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로써라는 말은 이렇게 함으로써라는 뜻으로 앞에 나오는 구절인 이 17절에 나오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 사람에게 칭찬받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는 믿는 사람이 더 비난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근심하는 그리스도인, 사람에게 욕을 먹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산 위에 드러난 동네입니다. 다 지켜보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행실을 바르게 본이 되게 세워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정말 좋은 사람이 되어주십시오. 지킬 것은 지키되 양보할 것은 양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소한 일에 목숨 걸지 마시고 웬만한 일은 돕고 이해하고 용서하십시오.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정감 있게 정말로 다른 사람들에게 따뜻하고 위로가 되는 그런 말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그 복이 결국 누구에게로 옵니까? 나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행복하게 하면 그 복도 결국에는 나에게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올해 교회 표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우리 화면 보시면서 따라해 보실까요? 화평과 덕을 세우는 삶을 삽시다.
예, 우리 로마서 14장 19절을 같이 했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아멘. 자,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믿음이 장성한 그리스도인에게 두 가지를 부탁하고 있죠. 자, 첫 번째는 화평케 하는 일에 힘쓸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쓸 것, 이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자기 중심의 생각과 편견을 가지고 서로 판단하고 비방하는 대신 화목을 도모하면서 덕을 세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화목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고 파벌이 있는 곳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만 들어갔다 하면 화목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은 화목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을 이루시기 위해 무엇을 지셨습니까? 십자가를 지신 줄 믿습니다. 우리 에베소서 2장 14절과 16절 두 절 같이 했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자가는요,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화목의 통로예요. 자, 그리고 세상과 세상을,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 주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화목은요, 그래서 연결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연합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1절 22절에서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덕을 세우는 일은요, 단순히 지식 가지고 되지 않습니다. 돈 가지고도 되지 않습니다. 오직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8장 1절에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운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덕을 세우는 첫 번째 비결은 사랑 안에 있다는 거예요. 형제의 연약함을 이해해주고 인정해주고 칭찬해주며 그 사람의 편에 서서 생각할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평케 하는 일도 덕을 세우는 일도 그 근본 중심은 사랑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고 지체를 사랑하고 공동체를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 화평과 덕이 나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랑의 마음으로 서로를 화평케 하고 화목하게 하며 항상 덕을 세우는 데 앞장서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자, 우리 화면 보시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바로 살고 믿음을 쫓아 사는 것일까요? 우리 1번, 2번, 3번을 같이 했습니다. 시작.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을 삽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삶을 삽시다. 화평과 덕을 세우는 삶을 삽시다. 그렇습니다. 2024년 이 한 해 동안 의와 평강과 희락의 삶을 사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삶을 사시고 화평과 덕을 세우는 삶을 사셔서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믿음을 쫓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